아유, 나가지고. 눈을 너무 찌른다. 눈을 너무 찔러. 안녕. 다음으로 바꾸고 싶은 헤어스타일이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왜 이렇게 예뻐졌어? <laughs> 감사해요. 예뻐졌다고요? 에이? 진짜? 이거 뭐 나가지고. 예뻐졌다고? 예뻐졌다고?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예뻐졌다고 고마워. 머리를 예뻐진 게 아니라 약간 색다른 거 아닐까요? 현진이가 뭔가 좀 색달라졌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맞추는 사람 맞춰봐요. 왜 예뻐 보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막 묶어도 이쁘. 그만 지금 피부가 너무 안 좋은데 한번 맞춰보세요. 왜 예뻐 보이는지. 립을 바꿔서? 립을 바꿔서? 립은 바꾸지 않았어요. 립은 안 바꿨고. 이리 와봐. 당신이 곧 필리핀을 방문하기 바랍니다. 에키나카카나케타마켈랄라. 맞습니다. 머리를 좀 바꿨어요. 앞머리도 자르고 그리고 염색을 드디어 했습니다. 염색을 드디어 했어요. 드디어 염색을 했고 염색을 하니까 약간 좀 순해졌다. 약간 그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농심이 아마 머리를 감으면 더 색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햇빛 받으면 더 색이 좀 밝을 거예요. 지금 집이라서 아직 색이 그렇게 있진 않은데 그렇습니다. 현진아 하트 만들 수 있어? 그럼요. 하트 만들 수 있죠. 짜자잔. 지금 팔도의 크기는 얼마나 되나요? 팔도 4.2kg 나갈 것 같은데. 언니 고양이 하트?
현진 오늘 뭐 했어? 오늘 뭐 했냐고요? 오늘 맛있는 거 먹었어요. 탕수육이랑 동파육이랑 <laughs> 그리고 모자새우랑 짜장면이랑 또 뭐 먹었는데? 아, 후추, 소고기 그거랑 너무 많이 먹었다. 동파육을 먹는데 그 흑백 요리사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웃으면서 계속 먹었어요. 이 고기의 익힘이 이분하게 익지 않았어요. <laughs> 고기의 익힘이 <laughs> 이분하게 익지 않았어요. 간 안 맞으면 죽는 거야. 간 안 맞으면 죽는 거야. 간 안 맞으면 죽는 거야. 현진이 미리 생일 축하해. 왜 생일날 축하 안 해주고 왜 미리 생일 축하해줘요? 어이가. 간 안 맞으면 바로 탈락인 거야. <laughs> 간 안 맞으면 바로 탈락인 거야. 간귀신이야. 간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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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진이 말할 수 있어? 스탠 루나? 그럼요. 스탠 루나. 생일 때 라이브 해줘 그럼. 생일 때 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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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after you and I the light. 수능 응원 부탁합니다. 수능! 수능 저도 봤거든요. 수능날 생일이어서 수능장에서 미역국을 먹었어요. 근데 저는 몰랐거든요. 수능 때 미역국 먹으면 안 된대요. 미끄러진다고. 그래서 제가 수능은 미끄러졌나 봐요. 수능 잘 못 봤어요, 저는. 제가 잘 못 봤으니까 여러분들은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미역국 드시지 마시고요. 수능날.
네가 마지막으로 본 한국 드라마는 뭐야? 아마 별그대에서 멈췄던 걸로 알고 있는데 별에서 온 그대가 마지막 한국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드라마 진짜 안 봐요. 드라마 진짜 안 보고. 아, 졸려. 그럼 쉴 때 뭐 봐? 저는 요새 유튜브 보는데 <laughs> 저 유튜브 봐요. 유튜브 뭐 보냐면 기다려봐요. 한번 제가 볼게요. 요새 저는 게임 유튜버도 보고요. 카더정원 봅니다. 네. 요새 그 두 개만 보는 것 같아요. 요새는 그 두 개가 제일 재밌고. 아, 설마 보드게임? 오, 봤네? 봤나봐요? <laughs> 보드게임 재밌죠? 나 오늘도 보드게임 하는 거 보다가 배꼽 분실한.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저는 언젠가 한번 그 아바타로 나가고 싶긴 해요. 아바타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 진짜 철판 딱 깔고 진짜 잘할 자신 있거든요. 불러주세요. 그 보드게임도 할 때 불러주시면 너무 좋겠다. 저 게임도 잘 하거든요. Can you show your nails? 저 네일 안 했어요.
필리핀에는 또 어떤 단어를 알고 있나요? Salamat po 이거랑 또 뭐 있지? 식곤증 온다. 혈당 스파이크 맞아가지고. 고양이 포즈 해주세요, 제발. <laughs> 고양이 포즈요? 고양이 포즈? 생일 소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내일은 내 생일이야. <gasps> 생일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축하. 가와이. <laughs> 오. Are you sleepy? Yes. Ti amo. Can you say hi to me? Hi. 언니가 본 영화나 드라마 중에 제일 재밌었던 거 추천해주세요. 저는 그 탑건 영화, 탑건 2 매버릭. 그거 진짜 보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또 의리 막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탑건 2 너무 재밌었고, 재미있게 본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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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영화? 글쎄요, 영화. 드라마는 진짜 안 봐요. 드라마 진짜 안 보고. 언니 보고 싶어요. 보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보고 싶어 하셔서 제가 라이브 켰잖아요.
Go to sleep. 올랜도 콘서트에서 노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고마워요. 와주셔가지고. 현진아 사랑해? 사랑아? 사랑샤? Cat going sleep. <laughs> 그룹을 팔로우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미 엄청난 애정이 생겼습니다. 오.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3, 2, 1. 땡. 누가 물 먹는 <laughs> 소리 들려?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어가지고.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총 이 집에 이제 3명이 살아요. 3명이 사는데, 첫 번째 손님 이름이 농심이고, 두 번째 손님이 이제 팔도. 네. 근데 방금 물 먹는 소리는 농심이가 이제 물 먹는 소리예요. 농심 너구리. Can you meow to say hi? Meow meow. Meow meow. 현진이는 세 번째 손님이네. 아! 그러네. 세 번째 손님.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잘 지내시고요. 재밌네요. 오랜만에 라이브 마지막으로 한 지가 미국에서 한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너는 말할 수 있니? Yes. 팔도 어딨어? 팔도. 팔도야. 팔도야. 팔도 온다. 팔도야. 옳지. 팔도야. 팔도야. 농심. 으쌰.
팔도야 왜 이렇게 컸니? 팔도야. <laughs> 오, 엄청 컸죠? 팔도 진짜 많이 컸죠? 애기 애기 씨 너무 많이 컸어. 농심이 질투나? 애기 아니네 이제. 팔도가 많이 <laughs> 커졌구나. 진짜. 어이구 어이구, 이게 궁금해? 이 뒤통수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햄스터 같지 않아요? 애기. 옛날에 어깨에 올라가고 사진 찍었었는데 지금 어깨에 못 올려요. 너무 커가지고. 그르릉 그르릉 ASMR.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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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농심이 이리 와. 어! 농심. <laughs> 웅 해봐. 웅 해봐. 웅. <laughs> 어우. 좋네요. 아, 이제 소화가 좀 된다. 좀 수다를 떨고 하다 보니까 소화가 이제 좀 되고. 좋아요. 이제 저희 가족 소개는 끝났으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심이가 놀아달라고 아까부터 계속 찡찡대서. 앉아. 앉아. 농심 앉아.
아, 간지러워. 제가 알러지. 앉아, 앉아, 앉아. 맛있겠다. 헉, 닭고기. 아, 맛있겠다. 강아지 간식인데 맛있는 냄새 나는. 농심. 아이, 잘 먹어. 먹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언니도 강아지인가 봐요. 아, 저 먹을 때 제일 예쁘다고요? <laughs> 제가 먹을 때 제일 예뻐요? 먹을 때 제일. 잠깐. 뜯어줄게, 기다려. 지금 농심이 간식 먹이고 있고요. 이거 다 먹이면 라이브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농심아, 천천히 먹어. 이걸 다 먹으면 라이브가 꺼집니다. 먹어. 현진아, 5초 동안 여자친구 해줄래? 왜 5초예요, 근데? 항상 궁금했어. 이런 거 막 볼 때마다 왜 5초지? 5초밖에 안 하고 싶은가? 농심이 그만 먹어. <laughs> 이만큼 남았어요. 너무 잘 먹는다. 나도 먹어보고 싶다. 무슨 맛일까?
먹으면 안 돼, 언니. 네. 제가 아무리 그래도 강아지 간식은 안 뺏어 먹죠. 시도는 해본 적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정말 이런 유튜브나 TV 보면은 반려동물 키우면서 사료 먹어보는 막 주인님들 계시잖아요. 정말 이 사료가 맛있는지. 그래서 저도 시도는 해봤지만 그렇습니다. 네, 농심에 다 먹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라이브를 할게요. 아이고, 안녕. Good night. 잠옷 너무 예뻐. 잠옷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잠옷이에요. 진짜 이게 부드러워서 너무 좋고. 농심 다 먹었잖아. 다 먹었잖아. 다 먹었잖아. 없어. 나 모기 물렸나? 네. 안녕히 주무세요. 뿅.